자, 이번 영상은 ITQ Access의 쿼리라는 부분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에서 테이블을 다 만들었으면 쿼리 삼 번 문제죠. 삼 번 문제에 해당하는 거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어, 위쪽에 보시면 만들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 중에 쿼리 디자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선택을 하시면 화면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오른쪽에 보면 테이블 추가가 바로 나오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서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게 안 나온다 그러시면 마우스 우클릭하고 테이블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테이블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자, 이거를 더블 클릭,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가 만들어진 게 테이블만 돼 있기 때문에 쿼리라고 돼 있는 거에서는 의미가 없죠. 자, 테이블에 나와 있는 두 가지를 더블 클릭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제 데이터를 가져다 놔야 되는데, 어, 시험지에 보시면 출력 형태가 처음에 예약 번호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예약 번호라고 돼 있는 거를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아래쪽에 예약 번호, 예약 관리 이렇게 표시가 되죠. 아니면 예약 일이라고 돼 있는 걸 갖다 놔야 되죠. 자, 예약 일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그 다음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예약자 명이에요. 자, 예약자 명이라고 되어 있는 건 옆에 나와 있죠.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 예약자 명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단가라고 되어 있는 건 여기 있죠. 더블 클릭 그러면 그 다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계약금 그랬으니까 계약금 더블 클릭하면 자, 이러한 순서대로 맞춰주시면 돼요. 끌고 내려가도 되고 더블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됐죠? 자, 그럼 이제 틀은 만들어졌어요. 조건을 한번 볼까요? 자, 조건에 보면 쿼리 이름은 이거로 하라 그랬으니까 자, 이 쿼리는 나갈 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다 갖다 놨고요. 자, 이번에는 조건에 맞춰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어, 두 개의 테이블을 가져다가 하나의 쿼리를 만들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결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역시 시트 보기로 갑니다. 자, 시험지에 나와 있는 거하고 전혀 다른 형태죠. 데이터가 더 많잖아요. 그죠? 자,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디자인 보기로 다시 가죠. 자, 시험지에 나와 있는 조건대로 하시면 돼요. 이 번 테이블 조인이라고 돼 있어요. 자, 예약번호를 기준으로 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건 어디서 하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더블 클릭하셔도 이 화면이 나오고요. 아니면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 조인 속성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도 이 화면으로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처음에 보시면 예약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시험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약 번호를 기준으로 그랬잖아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자, 위쪽에 나와 있는 테이블 이름은 각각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게 열 이름이에요. 그래서 예약 번호를 기준으로 라고 했다면 둘 다 예약 번호가 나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그리고 이제 문제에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테이블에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행만. 자, 얘가 그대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죠? 두 테이블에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행만 이렇게 나와 있죠. 만약에 아래쪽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나와 있다. 그러면 그걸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조건 이 번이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삼 번. 자, 단가가 사십만 이상이고 그랬어요. 자, 단가가 사십만 이상이고를 지금 하려고 봤더니 단가를 가지고 왔나요? 그쵸? 여기에 있네요. 자, 사십만 이상이고 그랬으니까 여기를 보시면 조건이에요. 자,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에다가 단가가 사십만 이상이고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일십, 백, 천만, 십만 이렇게 입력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고잖아요. 자, 이고니까 다른 조건과 같은 줄에 쓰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조건과 다른 줄에 쓴다 그러면 오화가 되는 겁니다. 이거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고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지역이 강원인 그랬으니까 자, 지역이라고 되어 있는 걸 하려고 봤더니 지역이 있나요? 없죠. 자, 그러기 전에 이 결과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시트 보기를 가서 봤더니 여전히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요거는 틀린 게 아니에요. 그죠? 제대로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지역을 가지고 옵니다. 자, 지역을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갖다 놨어요. 자, 그러면 지역을 갖다 놨을 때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 여덟 개의 레코드가 그대로 남아 있으면서 지역이라는 게 하나 더 나왔죠. 자, 요거는 디자인 보기에 가셔서 자, 지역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어떻게 나온대요? 강원인 것만 나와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같은 줄에다가 자, 강원이라고 쓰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만약에 강으로 시작하는 그러면 자, 강 곱하기 를 하게 될 때 얘가 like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뭐로 시작하는, 뭐뭐로 끝나는, 뭐를 포함하는 이런 걸 하게 될 때는 like라는 게 들어가요. 그래서 아, 그러면 시작하지 않는 것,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not이라고 되어 있는 걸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조건을 쓸 때. 자, 그런데 지금은 다행히도 다 어떻게 나와요? 그냥 강원으로만 한다고 나오죠. 그래서 강원 문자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따옴표를 했습니다. 만약에 따옴표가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문자일 땐 따옴표를 반드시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한번 볼까요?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시트 보기를 했더니 어, 제대로 나왔네요. 강원. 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런데 데이터도 하나가 더 많을 뿐만 아니라 강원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 뭐가 하나 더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백종수, 백종수가 하나 더 나왔네요. 자, 그러면 백종수가 원래 데이터가 얼마인지 보셔야 돼요. 잘못된 거를. 그래서 백종수라고 되어 있는 사람의 데이터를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백종수를 지금 찾아봤더니 백종수는 일이공삼일인데 일이공삼일이라고 되어 있는 어, 일 번 테이블에서 봤더니 일이공삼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오십육만 구천 원이고 제주예요. 자, 제주인데 지금 강원으로 제가 썼죠. 자, 그러면 이걸 어디서 고쳐야 되느냐? 예약 관리라고 되어 있는 거 일 번 테이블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일이공삼일 요거죠. 자, 여기에서 얘를 제주로 바꾸시면 돼요. 자, 제주로 바꾸고 X하고 빠져나가면 자, 얘가 자, 다시 디자인 보기를 갔다가 다시 한번 시트 보기를 오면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안 없어지네 라고 하고 그냥 가만히 놔두지 마시고 얘를 디자인 보기에 갔다가 다시 오시면 돼요. 자, 다시 디자인 보기에서 지금 강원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강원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없애면 안 됩니다. 없애는 게 아니라 여기 체크 표시 보이시나요? 자, 이 부분. 자, 얘를 체크를 풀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지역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시트 보기에 갔더니 안 나왔어요. 제대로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가 빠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정렬을 해야 되네요. 예약일을 기준으로 정렬을 하래요. 자, 그러면 마우스 우클릭해서 디자인 보기에 다시 갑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아래쪽에 보시면 예약일이라고 되어 있는 게 나와 있죠? 자, 그 밑에 정렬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 거 예약일에서 얘를 클릭하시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지금 문제를 봤더니 예약일 기준으로 해서 빠른 날짜가 앞으로 오네요. 자, 그럼 얘는 오름차순이 되겠죠. 자, 오름차순이 됐고 맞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되겠죠. 시트 보기. 자, 그러면 최사라부터 한민기, 김영주 이렇게 나오죠. 왜냐하면 숫자로 보면 더 힘드니까 됐는지의 여부를 예약자명으로 확인하시면 좀 더 빠르겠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이름이 바뀌어야 되는데 잘 보세요. X를 눌렀는데 만약에 여기 안 나온다 그러면 나가면서 이제 여기에서 이름을 바꾸시면 돼요. 자, 여기서 yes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럼 쿼리 이름을 바꾸라고 나와 있죠. 자, 만약에 여기서 예약 관리 현황 한 칸 띄고 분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만약에 한 칸 띄고인데 한 칸 안 띄었어요. 예를 들면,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띄어야 되는데 못 띄었다 그러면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이름 바꾸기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 칸 띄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해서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삼 번에 해당하는 거를 이렇게 했는데 설명을 하느라고 시간이 오래 걸린 거지 실제 이해를 해보면 한 삼 분, 오 분 이 정도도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테이블을 만드는 거는 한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한 십 분 정도. 자, 요 전체를 해서 십 분을 걸리면 더 좋고요. 왜냐하면 사 번, 오 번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시간을 좀 줄여야 됩니다. 되셨죠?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